엘리사의 축복과 기도로 얻은 아들이, 이 수넴 여인의 아들이 열병에 걸려 죽게 됩니다. 아, 수넴 여인은 엘리사를 정성껏 도운 곳에 에, 도왔는데요. 이에 이제 보답하기 위해 엘리사가 이제 아들을 낳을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아, 그래서 참 늦게 아들을 얻었습니다. 근데 이제 밭에서 일하는 아버지와 함께 있다가 아, 태양열이 강렬하게 쪼이는 것을 이 아이가 견디지 못하고 아, 그냥 죽습니다. 열왕기하 사 장을 우리가 참 기억해서 주목해서 봐야 되는데요. 이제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아버지 머리가 아프다고. 그러니까 아버지는 일한다고 바빠서 사환을 시켜서 엄마에게 데리고 가라고 얘기합니다. 우리하고 비슷하죠. 본인이 직접 데려갔으면 애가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일한다고 바빠서 아이의 형편, 처지를 제대로 생각하지 못하고 딴 사람한테 맡기는 거죠. 네가 좀 데려와라. 결국 수넴 여인에게 앞에 그 무릎에서, 이 품에서 이 아들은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수넴 여인은 너무 슬퍼서 이 아들을 엘리사가 머물도록 마련한 자기 그 다락방에 누이고 나귀의 안장을 피하고 급하게 엘리사에게로 달려갑니다. 갈멜산 근처에 왔습니다. 엘리사가 산에서 보니까 수넴 여인이 달려오는데 모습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래서 게하시 자기 제자를 보내서 수넴 여인에게 이렇게 물으라고 말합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너는 평안하냐? 내 남편이 평안하냐? 네 아이가 평안하냐? 주님 우리에게 질문할지 모릅니다. 너는 평안하냐? 네 아이는 평안하냐? 네 남편과 네 아내는 평안하냐? 네 아이 믿음은 괜찮으냐? 네 남편의 기도 생활은 괜찮으냐? 너의 신앙생활은 괜찮으냐? 여러분 잘 모릅니까? 별 관심이 없습니까? 안 그러면 이것 때문에 힘들어합니까? 고난 중에도 가정을 세워야 됩니다. 고난 중에도 가정을 지켜야 되고 고난 중에도 가정을 챙겨야 됩니다. 두 가지 이유입니다. 고난 중에 가장 어려운 것은 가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정이 고난 중에 부서지고 무너지기가 쉬운 것은 가정입니다. 가정이 어려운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회 문제, 직장 문제, 학교 문제가 모이는 곳이 가정입니다.
가족 구성원의 스트레스가 다 모인 곳이 가정입니다. 만약 가정이 이 스트레스를 이겨낼 자원이 부족하다면 가정은 이 스트레스에 의해서 질식당하고 산산조각나고 어려울수록 어려울수록 먼저 챙겨야 될 것은 가정입니다. 또 가정을 돌봐야 되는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 고난 중에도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커가고 있습니다. 남편은 변하고 있고 아내는 달라집니다. 고난이라고 시간이 멈추는 게 아닙니다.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가족의 구성원들이요. 때를 놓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고난이 있다고 시간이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에 고난 중이라도 우리는 가정을 지켜야 되고 가정을 챙겨야 되고 가정에서 우리 역할을 제대로 해야 됩니다. 가정을 세우고 지키고 뭘 챙겨야 됩니까? 두 가지입니다. 구원에 관심을 가지라는 겁니다. 일 절 같이 읽습니다. 아내된 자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복하고 이는 혹 도를 순종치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려. 뭘 얻게 하려? 구원이요. 남편에게 순복해야 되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남편보다 못해서가 아닙니다. 남편보다 힘이 약해서도 아닙니다. 남편을 진리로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하기 위해 순복하는 겁니다. 여기 남편을 믿지 않는 남편. 물론 아내가 남편을 구원 얻기는 못하지만 구원의 길로 들어서게 하는데 남, 아내의 선한 행실이 크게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구원에 관심이 없는 여인이 있죠. 자기를 꾸미고 치장하는 데 관심이 많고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데만 관심이 많은 여인. 당시 여성들에게 유일하게 허락된 것은 바로 몸치장이었습니다. 여성의 고유 권리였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은 거울 앞에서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아름답게 치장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이가 죽어가고 남편이 죽어가는 것에 대한 관심은 없습니다. 아름다움이 뭡니까? 아름다움은 권력이라고 말합니다. 아름답기 때문에 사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아름답기 때문에 나에게 잘해줍니다. 아름다움은 권력입니다. 아름다우면 남성을 움직이는데 훨씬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 아름다움에 관심이 많습니다. 영원히 젊고 싶고 영원히 아름답고 싶고, 그래서 내가 나가면 누가 나를 좀 주목하고 내가 뭘 부탁하면 남이 좀 잘 들어주고. 나오미 울프가 말했는데요. 그런데 이제까지 여성이 얻어낸 것, 아이, 부엌, 여성적인 것에 대한 집착에서 어느 정도 해방되자 이제 여성은 아름다움의 신화가 그들을 구속하기 시작했다. 여성은 남성에 의해서가 아니라 부엌에 의해서가 아니라 여성적인 어떤 그런 것에 대해서가 아니라 아름다움에 의해서 이제 여성은 구박받기 구속되기 시작했다. 맞지요? 여성의 관심은 어디에 다가 있습니까? 아름다움 아닙니까? 부모의 관심은 어디가 있습니까? 자녀의 구원보다 교육 아닙니까?
아내의 관심 어디가 있습니까? 남편의 구원보다 그의 수입과 승진 아닙니까? 여러분, 이건요 끝이 없습니다. 여기에 내가 구속되고 딴 게 안 보입니다. 윌버 채플만 목사님 다음과 같은 예화를 설교했습니다. 하나 아버지가 죽어가고 있는 아이에게 다가갔습니다. 소년은 오랫동안 앓아 누웠기 때문에 무척 몸이 약해져 있었습니다. 그냥 누워있는 것만 고통스러웠습니다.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니까 아이가 말했습니다. 아버지, 잠시 동안만 나를 안아 들어 올려주세요. 아버지가 안았습니다. 아이가 말합니다. 더 높이, 더 높이. 아버지는 그를 아버지의 머리 위까지 올렸습니다. 그리고 내려놓을 때 아들은 죽어 있었습니다. 자, 이 설교를 듣고 한 성도가 목사님에게 울면서 왔습니다. 그 이야기는 바로 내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기다 하나 더 붙였습니다. 목사님, 저는 그, 그러나 그때만 아이를 올린 게 아닙니다. 그전에도 아이를 여러 번 그리스도께 올렸습니다. 말씀으로 양육하고 그리스도인이 누군지를 가르칠 때마다 나를 그를 그리스도께 올렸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롯은 그의 사위들에게 말합니다. 이제 멸망하게 될 것이나 도망가야 된다. 이때 롯의 사위들이 이야기합니다. 농담으로 여기지 마라. 농담으로 생각, 농담으로 여겼다고 말합니다. 왜요? 평소에 관심이 없었으니까. 여러분, 영혼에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백 년 뒤에 어디가 있을까요? 우리가 다. 백 년 뒤에 우리가 다 어디가 있겠습니까? 여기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묻습니다. 네 자녀는 평안하냐? 네 남편은 평안하냐? 네 아내는 평안하냐? 또 가정을 세우고 가정을 지키고 가정을 챙길 때 뭘 또 챙겨야 되는가 하면 두 번째는 관계입니다. 관계에 관심을 가져라. 자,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면 남편 된 자들아. 남편인 자들에게 뭘 요구합니까? 아내와 잘 지낼 것을 요구합니다. 동거하되 지식을 따라 동거하고 연약한 그릇인 줄 알고 귀하게 여기고, 그리고 그래야 기도가 막히지 않는다. 기도가 막히지 않는다는 말은 뭡니까? 관계가 좋아야지 기도가 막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가족 구성원 간의 관계가 좋아야지. 윌리엄 바클레는 이 글을 이렇게 말합니다. 상처받은 아내의 탄식이 남편의 기도와 하나님의 청취 중간에 온다. 상처받은 가족 구성원의 탄식이 우리의 기도와 하나님의 청취 중간에 끼어든다는 겁니다. 남을 아프게 하고 어떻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가족을 힘들게 하고 어떻게 기도할 수가 있겠습니까? 기도가 막힌다 그랬습니다. 관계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관계를 잘 맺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를 우리에게 말합니다. 상호 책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내 보고만 순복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남편 보고 아내를 귀히 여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참으로 놀랍게 상호 책임을 강조합니다. 자녀 보고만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부모에게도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인에게, 종에게만 말하지 않습니다. 주인을 잘 섬기라고. 조, 주인에게도 말합니다. 공과를 그치고 너도 더 높은 주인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여러분, 한쪽에만 권리를 주고요, 한쪽에만 의미를, 의무를 주면 그 관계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절대 그 관계 행복한 관계가 안 됩니다. 상호해야 됩니다. 관계를 잘 맺기 위해서는 자녀는 자녀로서의 의무, 부모는 부모로서의 의무 감당해야 됩니다. 또 관계를 잘 맺으려면 지식을 따라 돈과 지식을 잘 알아야 됩니다. 지식을. 아이가 뭘 원하는지, 남편이 뭘 원하는지, 아내가 지금 뭘 기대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계를 잘 맺기 위해서는 서로를 귀하게 여깁니다. 왜 귀하게 여길까요? 여러분, 왜 귀하게 여겨야 됩니까? 공부를 잘해서 그렇습니까? 좋은 직장 다녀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두 가지로 나옵니다. 하나는 연약한 그릇이요, 생명의 은혜의 유업을 함께 받을 자다. 그릇이란 말은 하나님의 도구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도구이기 때문에 귀하게 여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집에는 은그릇, 금그릇, 동그릇, 나무그릇 많이 있지만 깨끗한 그릇만 하나님 쓰신다. 여성도 아이도 하나님의 그릇이라는 겁니다. 거기에 뭐가 담겼다 그랬습니까? 보배가 담긴 그릇입니다. 또 여기 보니 뭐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함께 받을 자라 했습니다. 생명의 은혜의 유업, 얼마나 좋은 겁니까? 은혜로 받는 유업, 은혜로 받는 상, 얼마나 귀한 겁니까? 그걸 함께 받을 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너무 세상적으로 아이를 보지 마십시오. 영적으로 아이를 좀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쓰임받을 아이인가? 하나님께서 지금 뭘 아이를 위해 예배하고 계시는가? 남편과 아내를 그렇게 보는 겁니다. 이번에 미국 갔을 때 방문했던 교회입니다. 맨하탄에 위치한 아주 비싼 땅에 콜롬비아 대학 바로 근처에 있는 리버사이드 처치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미국의 교회 가운데 최고로 최고로 돈이 많은 교회가 이 리버사이드 처치라고 알고 있습니다. 록펠러가 이 교회를 멋지게 지어줬습니다. 지금도 관광객이 많이 오고요. 그, 그 블락이 얼마나 큰지. 근데 이 교회 시작할 때부터 이 교회가 번성할 때까지 목회를 잘했던 아주 훌륭한 저술가요, 철학자요, 신학자요, 목회자였던 포스딕 박사, 해리 에머슨 포스딕 박사. 그는 은퇴할 때, 그 리버사이드 교회를 은퇴할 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기가 살아오면서 계속 수수께끼가 있었다는 거죠.
틀림없이 여자가 남자보다 똑같은지 남자보다 더 나은 것 같은데 사실 그래서 여자가 남자보다 낫지요. 그래서 가정을 맡기신 것 같아요. 하나님. 아이를 맡기고. 여성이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왜 예술가나 정치가나 작곡가나 과학자 명단에 여성이 소수만 끼어 있을까? 그는 그게 늘 숙제였다는 겁니다. 근데 은퇴할 때 되니까 자기가 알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성은 아내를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잘 된 건 아내 때문입니다. 여성은, 여성도 아내가 있었더라면 우리보다 더 잘 됐을지 모릅니다. 은혜의 유업을 함께 이루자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귀중하게 보배가 담긴 귀중한 그릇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귀하게 여길 때요, 기도가 막히지 않습니다. 이렇게 귀하게 여겨줄 때 관계가 좋아집니다. 좋은 크리스찬은 좋은 남편인가? 이 책에서 조나단 에드워드가 제일 좋은 남편이고 좋은 크리스찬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드워드가 어떻게 좋은 남편이 됐고 또 목회를 열심히 하면서도 가정에 등한시 않고 가정을 동시에 잘 세웠는가? 그 비결이 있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오늘부터 우리 하시면 됩니다. 허물이 있으면 덮어주라는 것. 오해가 있을 때는 말을 아끼라는 것. 도움이 필요할 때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인 것처럼 정성을 다해 도우라는 것. 그리고 가족들의 영적인, 영원한 영적인 안녕을 이 땅에서의 안녕보다 훨씬 중요하게 여기라는 것. 네 가지만 하면 됩니다. 허물 덮어줘. 오해 생기면 말을 아껴. 도움이 필요할 때는 이 세상의 가장 중요한 일처럼 정성껏 도와줘. 그리고 영적인 안녕은 타협하지 않고 구원과 영적인 일에는 가장 우선순위를 둔다. 이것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돈이 아니고요. 좋은 여행이 아니고 좋은 뭐 환경이 아닙니다. 이게 제일 좋은 환경입니다. 이게 제일 좋은 축복입니다. 그랬더니 두 가지 결과가 나타나. 자녀들이 주님과 동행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녀들이 부모를 존경하고 사랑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자녀는 지금 평안합니까? 여러분의 자녀는, 여러분의 아내는 지금 평안합니까? 여러분의 남편은 지금 평안합니까? 관심을 하나님께 두십시오. 그리고 소중하게 여기고, 그리고 조나단 에드워드처럼 허물 덮어주고 오해 때 말을 아끼고 도움이 필요할 때 정성껏 돕고 하나님 위주로 살아갈 때 고난이 오더라도 이겨내는 가정, 고난이 지나가도 영적인 열매만 남는 가정, 귀한 복된 우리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